여기 있는 오토바이들은 다 저희가 타는 거랍니다. <laughs> 아, 어지러워. 이 닌자 사백이 일단 빼고, 이 닌자 사백의 주인공은 일단 아, 어지러워. 이제 아주 아주 오랜만에 투어를 갈 건데요. 투어 가기 전에, 어우, 날씨. 투어 가기 전에 점검을 해야겠죠?
내 것도 해줘.
저는, 응?
내 것도 해줘.
뭐라고?
내 것도 해줘.
어?
내 것도 해주라고.
투어 가기 전에 점검을 해야겠죠?
내 것도 해주라고.
일단 오랜만에 타는 건데 가장 중요한 이쪽으로 와주세요.
예.
체인이 왠지 많이 늘어난 걸로 같아요.
늘어났다고?
많이 늘어났지?
어, 어.
아니야? 많이 안 늘어났어?
아, 늘어났어.
아, 더러울 것 같지만 지금 이 정도면 와우. 야, 근데 누가 내 거에 미니언즈 스티커를 붙여놨다? 왜 이 정도는 가볍다고. 메인 스탠드를, 아, 메인 스탠드 없지. 스탠드를 사용해서 띄워줄게요. Yes. 이렇게 토크렌치도 꼭 있어야 되고요. 토크는 중요하니까요. 일단 핀을 펴볼게요. 핀으로 고정이 돼 있으니까. 겨우 뺐군. 아, 적당히, 적당히 그냥 다 안 푸셔도 되고 적당히 풀고 그 다음에 이 너트를 풀어주면은 체인 조정 볼트로 체인을 조절해 줄 수 있어요. 볼트를 잠그면서 잠그면 체인이 짱짱해지거든요. 점점. 오, 눈에도 보여. 응.
맞췄으면은 이제 반대쪽으로 가가지고 좌우 맞춰줘야 되니까 반대쪽 가서 맞춰주시면 돼요.
실패.
너트 풀고 지금 이쪽 보면은 이렇게 조정하는 거 있죠? 이거 보고 좌우 같이 맞춰주셔야 돼요. 근데 우리는 뭘로 맞춰서 보죠?
바니아!
<laughs>
바니아로 가지러 가시죠.
바로 이것입니다. 이거를 통해 가지고 여기 이렇게 다 눈금 보이시죠? 자세하게 한번 체크해가지고 할 거예요.
이게 없으신 분들은 여기 눈금으로 보시면 돼요. 요렇게. 그리고 반대쪽 가가지고 좌우를 맞춰야 되거든요.
얘가 지금 조금 더
음. 왜 푸는지 알아?
얘 이거 이렇게 뒤로 오라고?
응, 얘가 풀면은 여기에 박혀있던 볼트가 풀어져 나오는 거잖아. 그러면서 얘를 밀어내는 거야.
음,
체인이 늘어나, 타서 늘어나니까 얘도 똑같이 계속 당겨주면서 타는데 이거를 끝까지 썼다.
아하, 오케이, 오케이. 응,
이거를 이제 더 이상 뺄 수 없어.
응, 음, 체인을, 음,
얘를 당겨줄 수가 없어. 그때 체인이랑 교체하는 거야. 그리고 그 너트를 잠그면은 체인이 더 짱짱해진단 말이야. 그거 생각하고 여유분을 남기고 체인 조정을 해야 돼.
음.
자, 요렇게 음, 대기어와 음, 체인의 간격이 좌우가 균일하면은 밸런스가 제일 잘 맞는 거겠죠? 언니 근데 옆태가 예쁘다.
갑자기?
음, 앞, 여기는 보면 안 돼.
잠깐만, 앞에, 옆에만 찍어줘, 앞으로.
알겠어, 옆에.
조 실장님, 이 정도 괜찮나요?
뭐야? 풀려. 응? 네.
됐다. 그러면 다시 주세요. 오, 나 근육.
어, 말 근육이다. 굳이 그걸 그렇게 까서 한다고, 언니? 너무 웃겨. <laughs>
어, 아.
한번 만져봐도 돼?
응.
오, 애기 근육.
애기 근육이라니.
아, 너무 웃겨.
자, 토크 마쳤고요.
자, 잠갔습니다.
네, 잠갔습니다.
이 구멍을 맞춰서 다시 핀에 넣겠습니다.
오, 목말라. 이렇게.
볼트 너트 한 번 더 체크.
여러분 한 번 더 체크하겠습니다.
됐어.
완료! 이제 안전하게 투어를 갈 수 있겠어요. 제가 감기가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조금 그렇긴 하지만 이제 감기도 거의 다 나아가고 연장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안녕. 안녕.
또 봐요.